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명태균 씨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과 관련한 불거진 인물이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최근에 의혹에 휩싸였는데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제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강철원 정무부 시장에게 이 사람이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선거를 돕겠다고 하니 한번 얘기 들어보고 판단해봐라 라고 넘겨준 게 저로서는 그게 마지막입니다. 매일 아침 뉴스 보면 나와 있는데 그걸 왜 비용을 주고 부탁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캠프에서 필요 없다고 하는데 이걸 왜 비용이 들어갔을 텐데 이걸 왜 했겠나 하는 걸 오히려 의문을 가질 정도로 저로서는 정말 지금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반드시 밝히세요. 제가 이렇게 큰 오해를 받고 있는데 밝혀줘야 되지 않습니까?
명태균 씨에게 여론조사를 의뢰하지 않았다. 아주 강도 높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좀 억울함도 좀 배어있다는 느낌까지 들었는데 오세훈 시장의 지금 얘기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저는 오세훈 시장의 저 말이 진실이 되려면 다른 문제도 문제가 없어야 돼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오세훈 시장은 두 번 만났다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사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데 김모 회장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분이, 예, 그렇습니다.
김한정 회장. 예. 여기서 오세훈 시장이 직접 이름을 밝혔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김한정 회장이라는 분, 이분 같은 경우에는 3천여만 원을 여론조사 대가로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강혜경 씨.
실제로.
예, 본인도 보냈다고 얘기했어요.
예. 예, 본인도 얘기하고 계좌도 확인됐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분은 오세훈 시장을 돕기 위해서 정말 자발적으로 돕기 위해서 했다고 얘기를 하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그걸 요청한 건 맞잖아요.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증거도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분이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강혜경 씨와 녹취록 나온 걸 보면 회유를 하기도 시작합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회유를 해요.
강혜경 씨에 대한 회유. 예.
예를 들면 이거 국민의힘까지 다 망하게 할 수는 없지 않냐. 예를 들면 10개, 20개 정도 주고 명태균 씨 회유해서 예를 들면 더 이상 폭로를 하지 못하게 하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10개, 20개는 10억, 20억.
그렇게 이해가 되죠. 뭐 정확하게 그렇게 표현을 안 했지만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예.
그럼 이분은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까요? 이분이 왜 이렇게 하는지도 이해가 안 되고요. 자, 명태균 씨가 만약에 김한정이라는 분에게 김 회장에게 여론조사를 갖다 줬고 미공포 여론조사를 갖다 줬고 그걸 본인만 보기 위해서 받았을까요? 라고 묻고 싶어요, 저는.
아.
아니, 오세훈 시장 선거인데 오세훈 시장한테 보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우리는 아직은 조사가 안 됐으니까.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분이 그거 받아가지고 본인만 보고 아 이렇구나 하고 끝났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면 최소한 오세훈 시장한테 직접 전달 안 했더라도 캠프에는 전달했겠죠. 그런 목적이라면 돈까지 주면서 왜 이걸 조사를 했겠습니까?
아니 누가 봐도 이거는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은 본인은 두 번 만났고 자기 그 보좌관인가요? 그분한테 선거 책임자인가요? 그분한테 다 넘겼다. 그러니까 본인은 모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본인은.
네.
근데 이건 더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여론조사를 왜 했으며 그 여론조사를 부탁하고 돈까지 주고 여론조사를 받았다고 하면 이걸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본인만 보려고 받았을 가능성은 낮다는 거예요.
네.
그럼 어떤 형태로든 선거 캠프에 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과연 본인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냐. 뭐 본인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상식의 선에서 본다고 하면 캠프와 또 김한정 이분과 명태균의 관계 속에서 연결고리는 뭔지 하는 부분을 깊이 찾아봐야 되고 수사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하시니까 오 시장 입장에서 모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홍준표 대구시장의 그 명태균 씨와 관련된 입장도 좀 기억이 좀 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 캠프 쪽에서 당시 대선 당시에 명태균 씨 쪽으로 당원 명부가 흘러들어갔다 이런 입장이 밝혀지면서 홍준표 시장은 나는 몰랐다 이렇게 얘기했고 지금 오세훈 시장도 지금 정말 몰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맞아요. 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실제로 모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실제로 모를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 저는 이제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해 보면 그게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직접 나서지 않죠. 예를 들면 후보가 직접 나서가지고 이거저거 개입을 하고 관여를 하면 나중에 문제가 돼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밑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이러이러한 역할을 하고 그 역할들에서 보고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은 몰라요, 아직.
아, 핵심은 보고했느냐 안 했느냐.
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론조사 결과를 돈을 주면서까지 받아왔다고 하면 김 회장 입장에서는 본인의 성과를 어딘가에 얘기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 돈을 3천 몇백만 원을 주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걸 자기 혼자 보려고 했겠냐고요. 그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주장이에요. 그러면 이유는 뻔하잖아요. 오세훈 후보에 대한 조사를 했으니 오세훈 캠프에 도움을 주기 위한 목적이 있었을 가능성은 충분히 예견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보고가 됐을 가능성은 저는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오세훈 시장은 몰랐다고 얘기하지만 정말로 캠프에까지 이게 보고가 안 됐는지 오세훈 시장이 보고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하는 부분에 대한 수사가 필요한 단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검찰이 지금 국민의힘의 압수수색이 좀 당사의 압수수색도 들어갔죠.
압수수색했죠. 네.
그리고 오세훈 시장 측이라고 이렇게 전달은 됐는데 나눈 카톡도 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검찰의 소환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지금으로서는 오세훈 시장을 바로 소환하진 않겠지만 김모 회장이나 이런 분들은 소환이 가능하고요.
예.
이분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캠프와의 연관성들이 발견이 되면 최종적으로 오세훈 시장도 조사 대상이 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좀 일들이 많은데 결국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명태균 씨와 관련된 의혹들 저희가 계속 미궁으로 빠지고 어떤 때는 허풍이다, 과장이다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명태균 씨의 입장이 진실로 드러나는, 그러니까 최근에 그 인터뷰 말고요.
예.
과거에 했던 강혜경 씨와 했던 녹취록들, 거기에 그 얘기들이 진실로 드러나는 사실로 확인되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신뢰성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물론 명태균 씨의 말이 100% 진실이 아닐 수 있다고 봅니다. 좀 과장할 수 있고 본인이 안 했던 일을 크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했을 수는 있지만 했던 일들이 모두 다 거짓이다. 그 명태균 씨가 했던 말이 모두 다 거짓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너무 많은 부분에서 그와 연관된 부분이 사실로 인정될 수 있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또 부인하다가 김종인 위원장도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처음에는 모르는 것처럼 얘기하다가 나중에 비서한테 물어봤더니 책상에 갖다 놨다 하더라.
예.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사를 해보면 저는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창원지검에서 명태균 씨 관련된 수사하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예전에 명태균 씨가 했던 얘기와 많은 부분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장될 수는 있지만 명태균 씨 말이 100% 거짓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